Yeah, my dad's familiar with backpacking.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Where's my chips? Where's He's here, he's here. My chips? Oh. It's okay.
They got you.
Okay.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Day one of eating in
ちょっと気持ち悪い。
아, 씨. 아, 개매워.
いただきます。
<laughs> 진짜 너무 맵다.
Bon appétit.
Oh my god.
아침에
It's a big.
야,
뭐? 네, 최근에 전직 퀘스트 떴거든요. 내가 여기서 이제 다른 데로 지역 이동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겼다. 어디? 타즈마니아. 약간 호주의 제주도라 보시면 되거든요. 호주라는 대륙 아래에, 동쪽 아래에 섬이 하나 있는데 그 섬 이름이 타즈마니아라고 합니다. 타즈마니아에서 이제 체리 picking 시즌이거든요. 체리, 블루베리, 베리 종류들이 picking 시즌인데 거기서 같이 일하자고 거기 호스텔에 있는 친구 중 한 명이 제안을 했어요. 나랑 같이 일하자고, 같이 가보지 않겠냐고. 근데 그거랑은 별개로 뜬금없지만 이거는 봐야 돼. 보라색 나무. 보라색 나무. 일본이랑 한국은 봄이 되면 벚꽃이 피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게 펴. 이름을 뭔지 모르겠거든요. 근데 이 보라색 나무가 핀다. 그래서 이거를 진짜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어. 어딜 가나 볼 수 있어. 내가 아는 보라색 식물은 나팔꽃이랑 가지, 포도. 이건데 나무에서 저렇게 큰. 결론은 예쁘다. 매우 예쁘다.
어쨌든 내가 무슨 얘기하고 있었냐면 타즈마니아로 갈 수도 있거든요. 그 가면은 cherry picking 하는데 이 cherry picking은 시간제로 받지 않습니다. 체리는 그 어제 고급 과일이고 또 이제 키우는 기간에 비해 따는 시기가 짧아요. 그러니까 속도가 생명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cherry picking 시즌에는 농장들이 이 시간제로 하는 농장도 있지만 이제 많은 농장들이 이제 piece rate, pick rate 이렇게 자기가 딴 체리의 양에 따라 가격을 매겨주는데 그게 진짜 짭짤하다. It's the 달달하다. 짭짤도 아니야, 달달해. 근데 타즈마니아를 가서 돈을 많이 벌 수도 있지만 그 돈을 많이 버는 것보다 저는 그 전에 아, 파리는 진짜 타즈마니아 가서 돈을 많이 버는 것보다 저는 그 타즈마니아까지 가는 과정이 너무 재밌을 것 같은 거야. 왜냐면 비행기 타고 가는 게 아니에요. 여기 서호주에서 동호주까지 road trip으로 차를 타고 가는 거야. 근데 그 road trip이 차로 10일 정도 걸리거든요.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이제 차에서 자거나 텐트 치면서 자거나 하는 뭔지 아시죠? 그 감성 충만한 여행. 이게 너무 재밌어 보이는 거야. 그래서 아, 이거는 거기서 job을 못 구해도 한 번쯤 시도해볼 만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드는 거지. 근데 또 아쉬운 점은 뭔지 알아? 난 지금 여기가 너무 재밌어. 여기 <laughs> 이제 막 다 친해졌는데 저기서 또 친해진다? 그것도 재밌을지도? 아, 이게 정말 너무 둘 다 너무 달콤해, 선택이. 하나를 포기하기가 너무 안타까운데 하나를 선택하면 하나를 어쩔 수 없이 놔줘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결정하기로 했어. 거기서 내가 지금 코스타라는 대기업이 있거든요. 대기업에서 나를 받아주면은 나는 타즈마니아를 가고 안 받아주면 여기에 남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냥 가고 싶은데? 아닌가? 아, 또 가면 또 남고 싶을 것 같아. 아, 가고 싶은데 가면 남고 싶을 것 같고 남으면 가고 싶을 것 같아. 와, 이게 진짜 와, 와, 와. 날씨가 더워가지고 우리가 좀 더 빨리 시작하고 빨리 끝내면 안 되겠냐고 물어봐서 보스가 오케이 해가지고 오늘은 6시에서 2시까지, 내일은 38도까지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5시 반에서 1시 반까지만 일해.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여기 있는 걸 다 따고 이제 여기 이렇게 떨어지는 것도 보여줘요. 솎아내기 작업하는 거거든요. 이게 너무 이렇게 다닥다닥 뭉쳐 있으면은 열매가 맛있게 안 열리기 때문에 그 약간 덩어리진 거를 이제 한 개 내지 두 개로 솎아내는 작업. 이게 nectarine이라 했거든? Nectarine이 한국어는 뭔지 모르는데 살짝 빨간빛 도죠? 내가 볼 때 이거 자두 같아.
좀 실 것 같다고 하긴 했는데, 아, 자두 확실하다, 이건. 아, 괜찮은데? 아, 근데 이거 농약 친 건가? 소화 되겠지? 자두다. 좀 신데, 내가 워낙 또 신 걸 좋아하니까. 괜찮은데? 이거면 진짜 맛있겠다. 내가 어제 말했다시피 다음 주 주말인가? 아니면 다음 주 주중에 타즈마니아로 출발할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내 재정 <laughs> 상황을 지금 말씀드리면 그 한국 있죠? 한국은 갈 수 있어요. 한국 돌아갈 수 있어요. 근데 그 내 짐은 몇 개 못 가져갈 수 있다. 뭐 그 정도. 무거운 짐 몇 개는 좀 놓고 와야 된다. 그리고 타즈마니아는 별개로 이번 주 주말에 여기 카라오케 나이트 하거든요. 거기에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한국인 참가자로서 이 국제적인 무대 위에서 얼마만큼의 퍼포먼스를 발휘할 수 있을지 제 자신을 시험해보는 무대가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견을 해봅니다. 아, 근데 저 나무는 볼 때마다 예쁘다. 예쁘다. きれいの空다. 확실히 여기 일본인과 프랑스어가 많기 때문에 제 그 다국어 실력이 상당히 발전되고 있다. きれい 예쁘다. 空 하늘. きれいの空다. 예쁜 하늘이다. 그리고 이제 프랑스어는 그 비속어 위주로 이게 가르침을 받고 있는데 지금 한 3주 정도 되었는데 아직도 계속 그 비속어 강의가 안 끝난 걸 보니까 프랑스는 비속어가 상당히 많다. 일 끝나고 머리 자르러 가는 중. 점점 머리가 오니기리가 돼가고 있는 거야. 그래서 그 오니기리의 사이즈를 더 이상 키울 수 없기에 그 삼각김밥도 항상 정량으로 줘야 되거든요. 어떤 거는 크게 뭐 이러면 안 돼. 지금 용량 초과여가지고 머리 자르러 가고 있습니다. Do I need to make a reservation or is it possible to get the haircut right today?
I'm fully booked up for the next 2 weeks.
Next 2 weeks?
Yes, yeah.
Wow, that's very unfortunate.
Yes. <laughs> Yeah, sorry about that.
<laughs> Wow. Thank you so much.
No worries. See ya.
See ya. 아니, 다음 2주 동안 다 예약이 잡혀 있다고. 아니, 잠시만. 아, 진짜 잠시만. 아, 씨, 어떡하냐, 이거? 아, 씨. 아, 이러고 한 줄 더 있어야 된다고? 아, 이거 안 되는데. 아, 근데 이거는 좀 여성용 그거 같은데?
Hello.
Hello.
What can I help you with?
I haven't made a reservation, but is it possible to get a haircut today?
Not today, I'm sorry, we're fully booked out. The next availability wouldn't be until Thursday morning.
This week Thursday.
Yep.
How about afternoon? Fully booked?
I haven't got anything in the afternoon. The Friday, I have a 2 o'clock.
Friday, 12 o'clock. I will go with Friday.
Friday.
Yeah.
Have you been before?
First time.
First time.
Very busy.
Yes, we are.
I went to the other shop. They're fully booked for the next 2 weeks. So I was like,
Yeah, we are too, because it's that time of year.
yeah. Thank you.
Thank you.
Yeah, see you on Friday.
See you.
Okay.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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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 아, 이런 느낌이구나. 대충. 와, 빡세네. 아니, 이런 조그마한 도시에 뭐지? 오히려 이 예약제가 좀 더 프로페셔널한 걸 수도 있어. 오히려. 안 그래도 지금 정량 초과인데? 오니기리 1.5인분인데 사이즈가 지금 저랑 2인분까지는 오반데. 아, 기타 실력이 상당히 늘었다. 이것만 딱 말할게. 아, 이게 확실히 노력, 그 시간의 인풋은 배신하지 않아. 이렇게 완전 smooth하게 완곡하지는 못하거든요. 근데 어느 정도 이게, 아, 이게 무슨 노래인지는 알겠다. 약간 <laughs> 그 정도 수준까지 왔어. 지금은 한 5시 정각이고 오늘은 5시 30분에 일이 시작하기 때문에 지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예쁜데? 선글라스 끼고 본 모습은 훨씬 예쁘다. 선글라스 끼고 봐봐요. 선글라스 끼고 보면 훨씬 예뻐. 봐봐. 장난 아니지? 와, 저 뭐야. 예쁘다. 와.
근데 신기한 거는 제 아침잠이 진짜 많거든요. 근데 아침에 이렇게 일찍 일어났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피곤함을 느끼지 않는다는 거. 현재 지금 호주 의인의 상태 컨디션 최상이다. 진화해버렸다. 환골탈태해버렸다. 단전을 확실히 환경이 바뀌니까 사람도 많이 변하는 것 같아. 한국에 살았을 때랑 여기 살았을 때랑 가장 다른 점은 우선 생활인데, 생활이 가장 다른데, 한국 살았을 때는 우선은 아침에 이렇게 빨리 안 일어나죠. 그리고 일어나면은 핸드폰을 바로 본다거나 유튜브를 본다거나 컴퓨터를 한다거나, 여기서는 내가 그거를 안 하려고 일부러, 왜냐면 그건 다 한국에서 할 수 있으니까. 유튜브랑 그 search engine, 뭐 크롬이랑 네이버 이런 것들을 다 그 뭐였지? 사용 불가 상태로 만들어 놔가지고, 왜냐면 내가 여기서 계속 유튜브를 봤었는데 이러면은 한국 생활하고 다른 게 없더라고요. 그 사람이 자리를 또 만들지만 그 자리도 사람을 만든다. 그래서 어떤 자리에 앉을까가 제일 중요해요. 가시방석에 앉을지, 소파에 앉을지, 길바닥에 나 앉을지, 내 무릎 위에 앉을지. 타즈만 간다고 하니까 벌써부터 아쉬워. 아, 어떡하지? 이 양날의 아보카도 같은 그런 느낌? 얘는 아침에 봐도 이쁘구만. 안녕. 와, 이게 약간 야생 사파리 느낌이거든요. 제 출퇴근할 때마다 보는 야생 사파리 느낌. Hello boy. 넌 귀걸이가 두 개네. 예쁘다, 야. 알았어, 돌아갈게. 선글라스 끼고 한번 볼래요? 선글라스 끼고 눈부시니까. 이야, 이야, 우와, 야, 저거 뭐야? 핵폭탄 터진 거 같냐? 오펜하이머 저거 같다? 이 아보카도 샌드위치. 여기 진짜 거의 익어가는 중. 여기 진짜 그 다림질, 갓 다림질한 그 온 느낌? 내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운데? 와.
와, 아, 살 것 같다, 이제. 아, 니마 구름 좀. 아, 나 진짜. 아, 얘는 그래도 항상 예쁘네. 이 친구. 퇴근길 유일한 낙. 내일 또 보자. 쉬어, 자, 시간! 우리는 얘기하는데. 아씨, 벌레 잡혔어. 아, 벌레 잡, 아씨. 이게 자연이 가끔씩 그 가공되지 않은 단백질을 제 입속에 넣어주거든요. 넣어주는 게 아니라 알아서 들어와요. 이게 가공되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단백질, 곤충이죠? 그것들이 제 입으로 들어와요. 아, 그래도 시원하다. 시원하니까 가준다. 단백질 고마워. 프로틴, 자연 프로틴 고마워. 자연 프로틴 고마워. 와, 씨. 레전드. 레전드 날씨. 와. 내 얼굴도 뭐 많이 젖었지만 가장 젖은 것은 와. 지렸다 지렸다 하지만 진짜 지린 수준이야. 진짜 지린 수준. 와. 아, 맞다. 네, 좋은 소식, 좋은 소식. 결론은 뭐다? 타즈마니아 일정이 확정이 되는 순간입니다. 짝짝짝짝짝짝짝짝짝. 퇴근. 1시 반 퇴근. 퇴근. 1시 반 퇴근. 이야. 날씨 보이죠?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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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st day of work. I'm going to Tasmania! 아니, 근데 씨, 막상 간다고 하니까 울컥하더라고요, 진짜로. 뭔가 울컥해. 벌써 저기 들었어. 2달, 2달 만에. 아, 어떡해. 누가 구름다리를 만들어놨네? 마지막 가는 길을 안전히 인도하는 징조인가? 쟤는 맨날 진짜 너네 다 익숙해질 때 되지 않았냐? 아, 진짜. 너네 나 익숙해질 때 됐잖아. 내가 볼 때 반가운 거야, 저 친구들도. 어, 잘가.
<coughs> 아, 호주 당근은 좀 세네. 아, 야, 이제 너도 마지막이구나. 아, 어떡하냐, 그리고 아, 근데 타즈마니아도 있을 거 아니야. 진짜 동화 속에 나올 법한 장면이거든요. 내가 넷플릭스 <coughs> 시리즈를 봤을 때 시골에서 시작하면 무조건 이런 풍경이야. 이렇게 깎아지는 등산 위에 집 몇 채 있고, 소들이 풀 뜯어먹고 있고, 구름다리 몇 개 생기고, 아침에. 그리고 나타나는 주인공. 아, 아름답다. 오늘 난 최고가 되겠어. 뭐 이런 느낌? 아, 너무 기대된다. 아, road trip 벌써 기대돼. 어떡해. 와, 드디어 브루크에서의 마지막 job이 끝났어. 야, 너도 이제 안녕이구나. 잘 있어라. 안녕. 오늘 카라오케 night에서 영혼을 담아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Too much smoke. <laughs> It's like we're smoking marijuana here. And all the lights are lit, they are blinding. 아, 뭐야 이거 안 보여. 안 보이는데? Yo, you see nothing. It's like we're smoking weed here. Tonight's gonna be a good night. Tonight's gonna be a good, good night. Let's go, Teo. 눈이 풀렸는데? 눈이. Woo! Woo! Hey! Hey! We could have had it all. Rolling in the deep. You had my heart inside, and you played it to the beat. I'm in love, West Virginia, Mountain Mama, take me home, country road. 미친 사람들이야. 아니, 아니 박자를 다 무시해.
Tell me why, tell me why, nothing but a mistake. Tell me why I never wanna hear. 어씨, 마약하는 장소 같다 이러면. <laughs> 약간 마귀의 속을 같다.
Won't you stay with me?
야,
'Cause you're all I need.
와, 진짜 개잘하네.
They say love is plain to see, but darling, stay with me.
와. 오! 찢었다! 와, 개 잘해. 와, 진짜 개 잘한다, 진짜. 와, 진짜. 와, 진짜 너무 재밌었다. 진짜 너무 재밌었고, 마지막 주라서 그런지 훨씬 더 그리움이 남지 않도록 내 모든 한을 풀어냈달까? 아, 너무 재밌었는데, 너무 재밌어서 더 아쉬운 느낌. 여기를 떠난다니까. 와, 어떡해. 하지만 모험가란 앞으로 나아가는 것. 그게 모험이니까. 강철은 더 단단해지기 위해 수천 수만 번의 담금질을 견뎌내야 하는 거니까. 그게 나니까. 너무 재밌었고, 여한이 없이 놀았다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 영상에 찍긴 찍었거든? 근데 내가 노느라 안 찍어. 내가 노느라 카메라에 담지 못한 것들이 많이 있는데, 그래도 영상만으로도 충분히 재밌었길 바랍니다. 아, 너무 많이 골랐다. 목이 너무 아프다. 근데 지금 여기서 안 사실 나 노래를 꽤 잘 부를지도. 영국인한테 인정받았습니다. 에드 시런, 데이비드 시런. 한국 남자 데이비드 시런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빠, 부탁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